저는 방법이 그 하나를 들으면은 성경 전반적으로 깨닫는 데 상호간에 도움이 되도록 그렇게 예, 말씀을 증거합니다. 예, 제가 지금 그 시, 시편 십칠 편 팔 절을 가지고 왔어요. 이것은 예, 제가 하는 방법인데 그 처음 하는 사람도 읽을 수 있고 또 자기가 또 강의를 할 수 있고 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인데, 제가 강의하는 사람, 어, 강의에, 제 강의에 참석하시는 분 중에서 몇 분이 지방에서 가르치는 분이 계세요. 가르치는 분이 계시는데 누가 일러, 아, 목사님 그 복사해가지고 뭐 가르치더라고. 그런데 그건 왜 내가 이렇게 나눠드리냐면은 어느 정도 하게 되면 이해를 하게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제 강의를 할 수 있고 그런 방법으로 이제 제가 얘기를 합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 가지 관점에서 시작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어, 어떤 위험한 상황 속에서 나를 지켜주시는 분이 계시다고 하면은 참 좋겠죠. 어린아이한테, 조그만 꼬마한테, 한 다섯 살 먹은 애한테 그에게 돈을 이제 뭐라고 할까, 받아오라고 전화가 왔어. 전화가 왔는데 돈 드릴게 빨리 오세요. 그러니까 갈 사람이 없어. 근데 다섯 살 먹은 녀석이 갔다 오면은 그 탈취당할까요? 안 탈취당할까요? 돈 뭉치 하나 들고 가면은. 근데 집중해 보세요. 그런데 자, 그 동네에서 가장 사납고 무서운 그 주인을 잘 따르는 개가 있어요. 불독 같은 거 이런 거, 뭐 호랑이도 잡을 수 있는 거. 그게 이제 꼬마를 따라갔어요. 그 꼬마는 완전히 꼬마가 앉으라면 앉고 서라면 서고 이 자리 기다려 하면 기다리고 그런 이제 머리가 참 좋고 똑똑한 강아지인데 그 개를 데리고 갔어요. 그러면은 돈 받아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개가 똑똑해. 개를 데리고 가면은 돈 뭉치 누가 납치할 사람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나를 지키는 거. 나를 지키는데 특히 우리는 이제 우리가 육신의 삶에서 내 몸을 지켜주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은 우리 영혼을 탈취하려고 하는 많은 검은 세력이 있잖아요. 악한 세력들이. 근데 여러분의 영혼을 지키시는데 그 지키시는 분이 누구신가? 어떤 사람은 강아지고 또 돈 있는 사람들은 자기 경호원 데리고 다니고, 그렇지만 경호원보다 더 강력한 사람이 있을 수가 있는 거고, 그렇지만은 우리가 가장 우리를 보호해 주실 분이 어떤 분이냐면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을 있게도 하시고 없게도 하시고 그런 분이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하면, 여러분들을 지켜주신다고 하면 그분이 우리 아버지잖아요. 그죠?
아멘.
그분이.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근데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지키시는 분이 정말로 하나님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지금 이제 제가 한글로 한번 읽어봅니다.
아멘.
한글로 번호대로 이 방, 왜냐하면 찾기가 좋으니까 번호를 써놨어요. 빨간색으로. 일 번 나를 그랬습니다. 이 번 그러면 눈 그랬습니다. 눈. 삼 번으로 쭉 따라 화살표 따라가니까 눈동자 같이 그러면서 지키시고 사 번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키시고 그 다음에 오 번 밑으로 쭉 줄줄 끊어왔어요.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 그리고 이것이 그 맨 좌측 상단에 보니까 이손, 이손, 손이 아니고 이손, 이손하면 눈동자 말하는 거죠. 눈동자. 그래서 사전적으로 얘기하면은 그것이 이제 작은 눈 뭐 이런 얘기죠. 눈동자. 근데 이 눈동자라고 하는 말, 그 이손 그 앞에 앞, 어, 삼 번 눈동자 같이라고 써 있는데 처음에 케라고 써 있습니다. 케. 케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C자 거꾸로 써놓은 것처럼 점 두 개 찍고 이렇게. 그리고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처럼 같이 그 말이에요. 처럼 같이. 그러니까 눈동자처럼 우리를 지켜주시는 게 어떤 방법으로 사과 하나 지키는 것인지 금덩어리를 지키는 것인지 금괴짝을 지키는 것인지 그 지키는 대상에 따라서 얼마나 더 철통같이 그것을 지켜야 되는 것인지 여러분들을 이제 힘들게 하는 무엇인가 있어요. 생명의 위협을 한다든지 재산의 위기가 있다든지 여러 가지 자기한테 위기가 돌아와. 그러면 그것을 지킬 수 있는가? 나를 지켜주시는 분이 계시면 좋은데, 이제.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제 그 단어 몇 개를 이해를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태양이 열기가 엄청 뜨거워요. 강렬한 태양이. 그러면 우리가 사막에서 강렬한 태양 속에 그냥 우리가 노출되어 있으면은 거의, 거의 열사병 걸려서 죽고 맙니다. 근데 지켜주시는 분이 계시면 그것을 우산 같은 어떤 역할을 하시는 분, 그늘 같은 역할을 하시는 분, 그런 분이 계시다고 하면은 얼마나 행복할까? 얼마나 안전할까? 사람이 아닌, 사람이 만든 우산이 아니고 무슨, 무슨 바위 그늘이 아니고 하늘 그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하면, 보호해 주신다고 하면은 그 위험 속에서 그러면 그건 안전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 어떤 열기를 완전히 가려지게 하는, 그늘이 되게 하시는 그런 것. 그, 그 분이 누구시냐면은 하나님이시라고 하면 얼마나 좋겠는가. 그런 의미를 가지고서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눈이라고 하는 거는 이 번에 눈 그러면 아인 그랬어요. 왼쪽 눈도 아인, 왼쪽, 오른쪽 눈도 아인. 그리고 두 눈을 하면 아인아인 두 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조금 전에 봤을 때는 작은, 작은 눈, 그래서 작은 눈, 눈동자죠. 그러니까 눈동자 보호하듯이 사람이 그 무거운 물건이라든지 아니면 뜨거운 저 주전자라든지 뭘 들고 가다가 다리를 다쳤어요. 발을 다쳤어. 그러면 일단은 발을 만지기 전에 무엇을 안전하게 내려놔야 되냐면 뜨거운 물건을 내려놔야 된단 말이죠. 주전자라든지 국그릇이라든지. 그런데 우리에게 가장 그 빠르게 신속하게 우리를 지켜주는 이제 그 우리 몸의 구조가 있어요. 바람이 확 불어가지고 먼지 하나가 눈에 딱 들어갔어요. 그러면 즉각 거의 동시에 딱 감죠, 그죠? 감고 눈 안에 먼지를 이렇게 방어하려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느냐? 눈동자같이 지키신다는 건 즉각, 즉시, 그러니까 즉시 완전, 완전하게 우리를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분이 우리에게 계시다고 하면. 근데 하나님이 어떤 분은 즉시 보호해 주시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좀 고생을 해야 될 사람이 있어요. 또 하나님께서 이 정도면 내가 사용할 만한 내 그릇이다. 그러면은 늘 보호해 주시는데 언제 보호해 주시는지 몰라요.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즉시 즉시 이게 보호를 해주는 경우도 있고, 어떤 사람 훈련이 필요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훈련이 필요한. 나도 경험을 털어 보면은 아, 내가 그때 훈련 받아야 될 때로구나 할 때 그런 경우가 있고, 그렇지만 우리를 늘 지켜주시는 그런 개념으로 지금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삼 번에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했는데 여기서 이제 공부도 돼야 되니까요. 저는 한 번 강의를 한 그 원고는 두 번 다시 안 해요. 어디서든지 계속 나가는 거니까. 그 전에 히브리어 첫 강의 들을 때 못 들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보여, 이제 보내주기 위해서 이제 녹화를 하고 그렇게 하는데, 예, 그 사 번과 일 번에 써 있는 것을 보면은 녹색으로 샤마르 이렇게 써 있어요. 샤, 어? 녹색이요. 좌측에. 그거는 우측에 있는 그 말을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샤마르 그랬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보관하다, 보호하다, 지키다, 보존하다 겁니다. 그리고 가, 원래는 이제 가시로 울타리를 치다, 가시로. 옛날에 사막에서 양을 치든지 또 사람들이 잠깐 거주하든지 그러면은 가시로 울타리를 딱 쳐놓으면은 웬만한 짐승들 이제 침범을 못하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지킨다고 하는 것을 이제 샤마르 그랬습니다. 그리고 샤마르라고 했고 본문에 보니까 일 번, 사 번 그 위에 샤무레니 그랬습니다. 샤무레니 했는데 이것은 조금 전에 녹색의 개념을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고 맨 뒤에 꼭지가 하나 있죠. 이렇게, 이렇게 글자, 이렇게 이름 몰라도 이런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기고 밑에 점이 하나 찍힌 거 있어요. 그거는 나라고 하는 거야. 아니, 그래, 나, 나. 나라고 하는 말을 꽁지만 조금 잘라서 붙여서 단어를 만든 거예요. 예. 히브리어는 단어가 여기서 조금, 여기서 조금 떼어가지고 맞춰서 만드는 글자가 많습니다. 이게 아니. 그리고 또 어디가 있냐면은 맨 밑에, 맨 밑에 하단에 좌측에 감추사라고 써 있는데 거기도 꼭지 하나 있고 이렇게 생긴 점이 하나 찍힌 게 있죠. 그것도 이때 이것을 한글 자체를 번역을 할 때 제대로 하려고 하면은 나를 감추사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나라고 하는 뜻이 맨 뒤가 있으니까. 그리고 조금 전에 육 절, 아니, 삼, 삼 번에 보니까 눈동자 같이 했을 때는 앞에 있는 파란색하고 점이 하나 찍혀 있고 밑에 점이 두 개가 세워져 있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생긴 것이 있으면은 처럼 같이 그런다고 그랬죠. 눈동자처럼, 눈동자 같이. 그러니까 신속하게 여러분들에게 영적으로 위험이 왔을 때, 위기가 왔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신속하게 거의 동시에 방어해 주시고 막아주시고 그런 신앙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그냥 왔다 갔다 시계추처럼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늘 즉시 즉시 보호해야 될 대상이 있고 훈련 좀 받아야 될 대상이 있고 그렇다는 것. 네. 그 다음에 지키시고 그 다음에 육 번 그랬습니다. 육 번. 육 번은 그늘 아래 그랬습니다. 예. 녹색으로 이렇게 생긴 거, 글자처럼 생겨 있고 점이 찍혀 있고 두 개가 세워 있는 그 조건은 안에 속에 뭐 그런 겁니다. 또 아래, 여기는 아래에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젤 그랬습니다. 젤이라고 하는 건 뭐냐? 그러면 젤이라고 하는 거 따로 떼어서 이렇게 그 어근을 이제 써놨습니다. 까만색 젤. 젤은 뭐냐면 그림자다 그 말이죠. 그늘이다 그 말이죠. 음지. 예, 비유적으로 쓸 수도 있고 문자적으로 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개념이 뭔가 막아주는 거, 방어해주는 거, 그런 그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나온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 잘못 이해를 하고, 우리 번역된 성경을 보면은 반대로 번역해 놓은 게 있고 잘못 번역해 놓은 게 있고 그래요. 그럼 바로 깨달으면은 진리가 달라져요. 다른 개념이 달라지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 우리가 형식이 달라지고 그렇습니다. 그것이 좌측에 이제 녹색으로 그, 그 줄에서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러면 그건 젤렘 그래요. 젤렘. 젤렘이 어근입니다. 그런데 뭐라고 번역했냐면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이렇게 번역을 해버렸어요. 하나님 보이는 형상인 것처럼 번역을 해버렸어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분이시거든요. 우주보다 크신 분이기 때문에 한눈에 절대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없는 것인데 사람들이 생각할 때 어떤 형상, 모양을 이제 떠오를 수 있도록 말을 한다 이거죠. 근데 이 젤렘이란 말은 뭐냐면은 좌측에 보니까 그림자 그런 말이에요. 그림자. 조금 전에 젤 같은 말입니다. 그늘 아래 할 때 젤과 똑같은 거예요. 그림자, 그늘, 뭐 이런 음지 이런 거 똑같은 겁니다. 그림자 그리고 환영. 사람들 앞에서 환영합니다. 그런 환영이 아니라 우리가 환상적으로 비치는 거 그런 겁니다. 그래 착각. 우리가 아 이거 돈인 줄 알고 딱 했더니 이게 휴지야. 그 착각은 실체가 아니라죠. 내가 본 거하고 사실이 아니라는 말이죠. 그리고 헛된 것 그런 뜻입니다. 헛된 것. 그리고 우상처럼 헛된 형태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우상처럼 그 젤렘이라고 하는 것이 그러니까 형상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하고는 반대로 번역한 거예요. 형상이 없음을 나타낸 거라고 히브리 사전에 나온 거죠. 형상이 없음. 그분은 우주보다 크신 분이 어떻게 형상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게 이상하게 해가지고선 여기다 옆구리에다가 무슨 상처 내고 여러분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발인데다가 무슨 상처를 내고 해가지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뭐 자기가, 그러니까 자기가 재림 줄 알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놓고 손바닥에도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상처를 내놓고 그 사람 그런 자기가 스스로 하나님인 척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제 재림한 예수 그리스도인 척 한 사람은 무슨 영이 들어가 있을까요?
거짓 영.
거짓 영이 아니라 사탄이 들어가 있는 거죠. 자기 속에 사탄이 들어가서 그런 거 하는 것이 사람이 제정신이면 어떻게 내가 하나님인 척하고 하나님 흉내를 내겠어요? 절대로 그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젤렘 하는 가 그게 착각, 착각이라고 하는 게 아니란 말, 사실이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또 밑에 그, 그 헛된 형태라고 써 있는 밑에 보니까 하나님의 이제 그 가로하고 가로 닫았습니다. 하나님의 그림자인 우리 인간을 놓고, 인간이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냐 그게 아니라 형상이 닮아서 우리가 하나님이 코 있고 입도 있고 눈도 있고 또 다리도 있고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시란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해놓고 그림자, 그림자인 인간이 우리는 하나님의 그림자. 너희가 하나님 그림자라는, 그림자라고 하는 거는 마이크를 이렇게 햇빛에 비추면요, 그 부피가 안 나와요. 그래서 사각형 어떤 통이 있어. 그러면 햇빛에 비치면은 그것이 사각형 속에 있는 입체적인 색깔이라든지 안 나오잖아요. 공이 있어. 공을 이렇게 비췄어요. 빛에다가. 그러면 공이 비쳤을 때는 공이라는 걸 알아요, 몰라요? 동그랗게 나오죠, 동그랗게. 약간 이제 햇빛의 방향에 따라서 타원형으로 나올 수 있고 확대나 축소나 될 수가 있지만은 아니란 말이에요. 형태가 없는 것이에요. 그림자는 형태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수많은 그림자가 있어요. 이 지구상에. 그럼 억만 가지 그림자가 있는데 어떤 게 하나님의 형상이겠어요? 형상으로 번역하면 안 되는 거죠.
그늘이, 그늘이라는 게. 그래서 우리, 우리가 또, 또 한쪽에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그늘 아래 있는 거예요. 강렬한 태양을 막아주기도 하고 나쁜 외적인 어떤 그 나를 해를 끼치는 것을 대하여 보호하시고 막아주시기 위한 분이 하나님이시고, 우리 그 막으심을 이제 통해서 보호를 받는 그런 존재들이고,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런 존재로 계시는 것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번역을 어떻게 아까 그늘이라고, 이제 그늘이라고 해야 되는데 그것을 갖다 형상이라고 번역을 했단 말이에요. 이 때문에 얼, 뭐 보통 이거 잘못 번역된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러면 신앙관이 달라져 버려요. 우리는 수많은 이단들을 많이 만나요. 가서 세미나도 가서 초청하면 가서 하기도 하고 또 그분들 거 얘기 들어보기도 하고. 근데 번역된 성경으로는 우리가 막히는 게 많습니다. 여러 가지로. 그래서 그런 모든 면들을 앞으로 이단 분개 대책 뭐 이러, 이러한 것을 우리가 생각하더라도 어, 언어로 무엇인가 깨달아야 돼요. 예, 번역된 성경 가지고는 그들에게 우리가 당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예, 육, 이제 오 번부터 육 번 이렇게 나가야 되죠. 원래 싫어할 때는. 그러니까는 어, 나, 나를, 나를 눈 동자같이 지키시고, 눈동자같이 얼마나 먼지가 딱 들어오면 눈이 즉각 바로 감아버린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래서 주의 날개, 오 번 맨 밑에 주의 날개에 그랬습니다. 주의 날개인데 양, 양 한쪽에 핑크색으로 써놓은 것은 크나프 그랬습니다. 크나프. 날개라고 말입니다. 날개, 날개. 조류라, 조류라든지 뭐 이런 그 군대 그런 날개들, 모든 날짐승들의 날개, 그 날개라고 하는 것을 어근으로 해서 이제 오 번에 보니까 녹색으로 주의 그랬습니다. 주의. 그리고 맨 뒤에 글자가 보니까 카 그랬지 않습니까? 이렇게 또 히브리어 카는 바로 그 밑에 그림 그게 카입니다. 카. 그것은 사람 같으면은 너, 당신 그런 말이죠. 너, 당신. 그런데 여기서 누구를 향해서 우리가 카를 사용했냐면 하나님을 향하여 카를 썼거든요. 그러니까 뭐예요? 주지. 그래서 주의 날개 이렇게 합니다. 크나페카 그랬습니다. 크나페카 날개. 근데 이것은 어디서 우리가 또 맞춰볼 수 있냐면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하나님께서 어, 우주 만물을 품으신 것, 하나님의 영이 우주 만물을 품으시는 것, 품으시는 개념을 메라헤페트 그랬어요. 메라헤페트. 메라헤페트라고 하면은 어, 뭐 바쁘신가 봐요. 어쨌든 그건 건너뛰읍시다. 예, 이게 주의 그래서 그늘 아래, 조금 전에 설명했던 그늘 아래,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그 다음에 감추사, 맨 좌측 하단에 보니까 예, 사타르 그랬습니다.